어디 가고 선숭은 구릿빛에 거북이 등 같네. 재촉에서 온 발걸음에 뒤돌아보니 힘이 붙인 어머니는 오리걸음이시네. 어머님 손으로 여러 자식 농사 지었건만 곁에 있는 자식 없으니 잠깐 왔다 가는 아들 부끄럽고 죄송스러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네. 어머님 흔들어 주시는 손에 자식 건강 가정행복 가득 가득하길 기원하시네. 어머니가 밭에 빨리 갔다 오자고 해갖고 갔는데 뒤를 쳐다보니까 어머니가 노쇠 하셔가지고 오리걸음으로 오시는 거예요. 여러 자식 농사 있지만은 지었지만은 저만 왔다 가는 거예요. 누가 제대로 보살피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 마음 한 거고, 친구는 내가 찾던 친구는 심장마비로 오 년 전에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때 친구를 생각하면서 쓴 거거든요. 구름은 떠나가고 세월은 지나가고 들녘은 변해가고 바람은 스쳐가는데 친구의 목소리는 스쳐가지도 지나가지도 않네. 황금 물결 푸른 하늘, 하늘 출렁이는 바람, 웅장한 산은 보이련만 친구의 모습은 그 어느 곳에서도 보이지 않네. 풍성한 가을이 가기 전에, 낙엽이 떨어지기 전에, 풀벌레 소리가 시들기 전에 조각구름 위에 소식을 띄워 보내려고만 이렇게 찾았던 거예요. 그때.
아니, 여기가 광이야, 광.
네.
광.
응. 아니 저거를
저기 대표시에 홀로 계신 어머니가 제가 제가 행사 때마다 시낭송을 저걸 해요.
목소리도 참 좋으시구만.
아, 시끄러워.
어, 시끄러워, 엄청.
이건.